오빠, 나 어때? 아, 뭐 박보영이야. 야, 변우석! <laughs> 오빠, 만약에 어떤 여자가 저기요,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저 번호 좀 주세요. 이러면 어떡할 거야? 사겨. 나 집 갈래. 아니, 번호를 왜 줘? 알았어. 자, 그럼 다 같이 밥 먹는 상황이야. 근데 어떤 여자가 아쿠, 아쿠, 아, 깻잎이 안 떼지네. 오빠, 깻잎 좀 떼주세요. 이러면 어떡할 거야? 사겨! 깻잎을 왜 떼줘? 아주 그냥 그 여자랑 결혼하고 애까지 낳겠네. 사겨, 사겨! 아니, 내가 예민한 거야? 아니, 나만 봐달라고. 나만 봐달라고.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. 아니, 뭔 마라탕이야. 아, 그러면 중국 당면이랑 분모자 추가해주는 거야. 아, 왜 잘생겨서 난리야. 야, 변우석! <laughs>